안녕하세요. 멀티타일공입니다. 대한민국은 점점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과 서비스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정작 가장 편하고 안전해야 할 공간인 집에서는 불편함을 감수하며 생활하시는 어르신들이 아직도 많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도 욕실은 특히 미끄러짐이나 낙상사고가 발생하기 쉬운 공간인 만큼 안전과 편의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부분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욕실이 대부분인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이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멀티타일공만의 특별한 욕실, 배리어프리 욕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지금 당장 몸이 많이 불편하시진 않지만 나중을 미리 대비하기 위해 어머님 욕실 배리어프리 시공을 의뢰해 주신 현장입니다. 욕실문은 동선을 고려해서 안쪽으로 넣어 시공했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은 무중력 젠다이 부유형 선반입니다. 샤워하면서도 몸을 크게 움직이지 않고 필요한 물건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계획했습니다. 어머님께서 밝은 걸 선호하셔서 조명은 전체적으로 조금 환하게 잡았고요. 특히 양변기 쪽과 입구 상부는 바로 조명이 오도록 해서 시야가 어둡지 않게 했습니다. 천장에는 휴젠트를 설치해서 제습 기능과 온풍 기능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욕실이 됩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외부로 열 수 없는 구조라 실내 슬라이딩 도어로 위치를 옮겨 시공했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스위치 켜고 문을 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이 완성된 욕실 내부입니다. 어머님 동선에 맞게 하나하나 계획해서 만든 욕실입니다. 문을 닫을 때는 엣지폴을 이용해서 당기면 되고요. 엣지폴을 사용한 이유는 문폭을 최대한 넓게 확보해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직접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360도 회전 샤워 의자입니다. 오른쪽 레버를 살짝만 당기면 의자가 돌아가고 앉은 상태에서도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다시 레버를 당겨서 원래 위치로 돌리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을 완성했습니다.
이런 특별한 멀티타일공의 배리어프리 욕실 시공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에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